조심해. 진짜 차가워.
와, 쩌릿해.
아,
<laughs> 쩌릿하지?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소화가 다 된다. 며칠 동안 소화 안 됐던 거. 1시간도 안 됐네? 한 30분밖에 안 됐어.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짠.
너무 좋다.
거기.
맞아.
짠. 좋다. 흑돼지 돈마호크. 흑 돈마호크.
음.
흑돼지 목살이에요. 이걸로 김치찌개 해 먹을게요. 튀는 김치찌개.
어. 오.
너무 맛있겠다.
음. 찌개 냄새 장난 아니야.
오, 너무 좋지?
음.
김치찌개.
음. 어? 애들은 먹어야 돼. 음.
맛있어?
와.
간 봐야지.
기름.
와, 진짜 맛있어. 근데 오늘 김치 이렇게 먹고 싶었어. 미쳤어, 미쳤어.
제니 소매?
응. 고기.
스.
너무 맛있.
와, 겁나 맛있네.
응.
맛있다. 15분이야. 자연휴양림에서 나 새벽에 일어나서 축구 봤다. 근데 요번에 또 올라갔어. 장전 결승전이 내일이야. 응.
내야지.
계속 웃으면서 말씀하셔. 확실히 접을 때만 조금 불편하고 이게 훨씬 편한 것 같아 진짜.
응.
신형이. 잘 나와? 감사합니다. 얘는 그냥 송이 밤송이.
아, 던졌던 거?
응.
계곡이라.
와, 물소리랑 장작 소리랑 좋은데?
간만이다 진짜.
응.
이게 뭐야? 문전이야?
이거?
부추전인데
부추, 호박, 오징어, 땡초전.
개 맛있겠다.
개 맛있겠지?
진짜 겁나 맛있을 것 같아.
응.
그리고 들러붙네?
아까 살짝 들러붙더라고. 근데 이게 좀 이렇게 하면
진짜? 익혀볼까 좀?
어?
왜?
둘러.
너랑 할 때가 확실히 편하긴 편하네, 진짜.
응, 나도 편하고. 아, 그냥 다 먹네, 쎄가.
응.
뭐 되게 심해.
사드가 수치가 잘 없지.
한 번씩 둘러줘.
그거랑 개 맛있을 것 같아.
오, 그만해야겠다. 이게 좋은 것 같아.
구이바다가 종류가 되게 여러 개 있잖아.
응.
꼬베아랑 뭐 이거
여러 가지 되게 있어. 야,
음,
금방 가기도 하고.
사진들 막 보여주고. 하지만 내 기억 속에는 있지. 친분이 있었으니까.
생각난다.
그게 나 오늘 까먹었어. 나 아까 그 30분 사이에 엄청 급했거든. <laughs> 경상도든 남쪽이든 2시간 아니면 다 가더라고, 거기가.
아, 일할 데가 없잖아.
바로 납득해주는 거야?
응,
정말 조용하다.
아니야. 너무 조용해.
근데 저기 되게 조용하시다.
응. 아까 그
시종일관.
근데 그 사드 동영상 웃겼어?
맛있겠다.
응.
끝.
맛있다, 떡볶이 보여?
맛있어?
응.
응. 응. 맛있어.
빠이.
그냥 찍고 있는 거야?
음.
바뀌었어.
아니요, 새벽에 무슨 동물 울음소리 엄청 나던데?
맞아. 고라니?
아니, 고라니 아닌 것 같아. 멧돼지 같았어.
진짜로?
내가 계속 들었는데 소리가 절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쭉 갔다가 그래서 이 산을 배회하는 느낌이었어.
어. 어. 진짜?
그러다가 절로 쭉 가면서 사라져.
진짜 시끄럽더라.
고라니. 연락하나?
아, 한창 안 뜰 때?
1031 아니냐? 응.
응,
이게 자꾸 전달하는 스타일이 하나씩 한 칸씩. 와, 진짜.
아, 맛있어.
응. 세봐. 응? 응. 퍼주는 게? 응. 나 철수하는데 10분도 안 걸릴 것 같아.
진짜 맛있네.
딱 좋다. 미끄러. 거기 미끄럽다. 조심해.
우와.
응. 너무 배고프면 우리가
<laughs> 나 이거 사고 싶어.
테이블?
응.
재난지원금은 받았을 그거 옛날에? 안 하면서? 누나 이거 슬로우 쓰자.
응?
슬로우 쓰자.
나 쓰기 싫어. <laughs> 좋다.
그걸 모르겠네. 이게 참 홀드?
선풍기 샀습니다. 루메나 걸로 샀고요. 착화제. 그리고 이거는 모기향인데 인센스 스틱처럼 생겼어요. 뭔가 재밌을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헬리녹스 가스. 이거 3개 샀어요. 뒤집개. 사이즈가 엄청 작고 유니프레임 거 뒤집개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 헐, 너무 귀여워. 잘 샀어. 끝!